근데 그거 내가 아무것도 몰라서 그런 거잖아. 너도 알잖아. 내가 처음부터 얘기도 했고.
Hey, is the seat taken? I recognize you from somewhere.
아, 내가 칼자루 쥐고 애들 다 자를 테니까 너는 그냥 내 뒤에서 착한 척하면서 울기나 해 임마. 무슨 MT네 MT야.
되는 게 맞잖아. 오디션 보고 정당하게 따야지.
애들하고 내가 좀 친하니까.
아, 좀 형도 좀 X소리 좀 하지 마요. 아, 좀.
이 가게 처음 차릴 때만 해도 돈이 좀 많이 모자랐었는데 다행히 네 합의금 받아가지고.
나 씨. 운 좋게 책 하나 잘 팔리고 막.
그만해.
성공한 척하네? 어?
야.
아, 왜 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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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.
뭐라고 했냐? 다시 말해봐.
야, 그래.
어디서 감히 남의 터에 들어오십니까?
한두 번 말하냐고.
진짜.
아, 뒤질래? 야. 같은 게 진짜 너 내가 얘랑 놀지 말라 했지.
오빠, 나 돈 진짜로 없어.
야, 너 봐봐.
나 아까 그걸로 못 찍었어.
셀카요.
아니, 셀카를 이렇게 찍냐?
아, 뭐 밑에서 이렇게 찍는데 뭐 잘못됐어요?
아, 줘.
아니, 뭐 잘못된 거냐고요.
아니, 달라고 이런.
지금 뭐 하는 거예요? 나 지금 무섭거든요. 이거 협박죄예요. 나 지금 무서운데 이거 신고해도 되는 거죠?
응, 신고해.
나 좀 죽여줄래요? 나 괜찮은데.
미쳤네. 응? 미쳤어. 완전히 미쳤어. 내가 대가리에 총 맞았냐? 어? 돈을 갚아야 뒤지든 말든 할 거 아니야, 이씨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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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야, 잠깐만 기다려. 야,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한 방에, 한 방에, 한 방에. 야, 야, 야. 한 방에.
아, 이 방 나랑 언니밖에 더 쓰냐? 빨리 줘. 나 나가야 된다니까.
아, 네가 어디다 흘렸나 보지.
아, 흘리긴 어디다 흘려.
아, 네 머리를 생각해봐.
아, 진짜 답답하게 나 빨리. 아, 제발 줘.
야, 네 그 머리로 대학원 가겠냐?
삼촌이나 정신 차려. 왜? 어? 그래서 할머니 병원비까지 갖다 써라?
그러니까 할머니 병원비 날려먹었으니까 지금 다시 따야 된다고, 이씨.
그걸 또 기어코 그렇게 썼어? 할머니가 그렇게 병원비 대주면 참 좋아하겠다, 개새끼야! 어떻게 그걸 써!
너 죽고 싶냐?
칼 끄라고.
뒤지려고 어디서 고삐리 새끼가. 이 새끼 일로 와. 일로 와, 새끼야. 말을 들어 처먹지. 말을 들어 어른들이 지금 인터뷰를 하려고 하는데 고딩 새끼가 말을 안 들어 처먹어. 빨리 인터뷰해. 일로 와. 일로 와.
아, 아니에요. 몇 층 사세요?
아, 저 6층이요.
몇 호 사세요?
저 603호 살아요.
어? 저 503호 사는데.
어, 진짜요?
왜 이렇게 멀어?
정말요?
응?
언니, 저 여기 일하면서 이렇게 재밌었던 적 처음이에요.
응. 정말? <laughs> 다행이다. 난 혹시 내가 방해했을까 봐 되게 걱정했거든. 다음에 진짜 다시 또 꼭 와야 되겠다.
진짜 꼭 또 와요.
형, 전화하는데요? 수지? 형 여자친구 아니에요? 야, 냅둬 빨리 운동 안 해?
일편단심이란 꽃말을 가진 꽃이 있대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이런.
야, 뭐?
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뭐?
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뭔데?
다른 게 아니라 그 사장님의 거친 욕설과
거친 욕설,
개인적인 업무를 너무 많이 시키셔서 그래서 저 이번 주까지만 하려고요.
아이씨, 저 돼지 같은 새끼.
그런 거라고 너가 있는 거야, 너가. 어? 잘 좀 하자, 잘 좀. 어? 아유 씨.